파트 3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이쪽은 아이린 파트니까요. 참고하시고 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희가 이렇게 이동을 한번 한다 했잖아요. 이동을 하고 손을 가운데에서 끝까지 뻗어줄 거예요. 자, 끝까지 뻗어주고 모은 다음에 한번 쳐줄 거예요. 옆에서 보면 한번 쳐주고 그 다음에 위로 다시 올릴 건데요. 다시 올리면서 이렇게 끌어당기면서 손을 나에게 와, 약간 이런 식으로 나에게 와 한번 하고 끝날 때 입에서 끝날 거예요. 그리고 한번 음파 한번 해줬잖아요. 음파하면 입에서 한번 해주고 가슴에서 쿵 느리게 한번 해주고 한번 촥 또 올릴 거예요. 올리는데 이번에는 위로 반원을 그리면서 위로 올리면서 내려줄 겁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5, 6, 7, 8. 마음 답답하고 답답하네요. 마음이 답답하고 위로 올리면서 입으로 갔다 온 다음에 음파 한 번, 음파 두 번 해주고 올리고 나서 다시 하나, 둘, 셋, 넷 걸어줄 거예요. 걸어준 다음에 손을 옆으로 이 양옆에 누가 있다고 생각하고 막는다는 느낌으로 막고 막는데 골반을 이 오른쪽 오른다리 옆으로 가서 한 번, 두 번 하고 돌려줄 거예요. 자, 한 번, 두 번 돌려주고 손 먼저 알려드릴게요. M 착인데 이거를 저희 아까 이런 거 많이 했잖아요. 이거를 한 번, 두 번 하면서 오른쪽으로 한 번, 두 번 하면서 필 거예요. 자, 가슴에서부터 끌어올리고 그 다음에 원 그려서 스탑. 자, 한번 해볼게요. 1, 2, 3, 4, 5, 6 했죠? 올렸죠? 그 다음 이걸 그대로 내리고 내리면서 허리 손으로 할 건데 내리면서 다리 뒤로 착을 만들어줄 거예요. 자, 왼다리가 뒤로 가고 다시 원상태로 올 거예요. 자, 하나, 둘, 다리 뒤로 가고 뒤로 가는 내리면서 착 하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하고 손을 밑으로 내리면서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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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할 겁니다. 그러면 파트 3 설명 끝났습니다. 파트 3 카운트 시작하겠습니다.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카운트 1에서 3까지 전체 카운트 시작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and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and 2, 3, 4, 5, 6, 7, 8. 1 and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레드벨벳 음파음파를 사비 전까지 배워봤는데요. 사비 후도 배우고 싶다 하시면은 알람 설정까지 해놓으시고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나는 그래비티에서 영상까지 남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토요일 3시부터 4시 20분까지 저 89과 함께하는 수업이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래비티에 문의를 주시면 바로바로 답변 드리니까요. 문의 주세요. 그럼 다음에 봬요. 안녕!